자, 누굽니까? 누굽니까? 자, 누굽니까? 자, 누구예요? 자, 자, 드디어 왔습니다. 드디어 떴습니다.
나래.
나래.
애프터스쿨 디바.
그리고요.
에이핑크 No No No.
칠십오 퍼센트 정도.
넉살.
넉살.
애프터스쿨 디바.
그리고요.
에이핑크 Love.
나래.
아.
스펠링은요?
스펠링이요? Love. Love 스펠링이요? Love로 할 값이요?
Love요.
L O V E.
실패. 어? 나래.
한해.
한해.
애프터스쿨 디바 에이핑크 L U V E.
아, 아 마지막에.
나래 나래 나래.
아,
실패.
나래.
넉살.
나래 나래 줘.
자.
아이 넉살 줘. 넉살 줘.
나래가 좀 빨랐어요. 자, 나래.
나, 나 줘.
애프터스쿨 디바.
그리고요.
에이핑크.
그렇죠, 어머니.
Love L U V.
아이고, 잘하셨어요.
아이고.
성공입니다.
아이고.
성공입니다. 자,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디바, 디바,
자, 우리 그 아, 문화센터 여러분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나와봐.
자, 우리 문화센터.
이거는 이거는 때로
그래, 나갈게.
또 이 멤버들이 뭉칩니다. 또 이 멤버들이 뭉칩니다.
보니 클라이드의 원조가 나왔어.
좋습니다. 예, 예. 아, 샤이니.
보니 보니 어머니예요.
자, 갑니다. 준비됐죠? 디바로 가요?
Yes.
오케이. 음악 플레이. Let's go.
너무 잘해, 너무 잘해.
One, two, one, two, three, go. Hey.
와, 진짜 옛날 생각난다. 와.
Hey, hey. Hey, hey. Hey. One, two, three, go. 빨리 내려요. 내려.
혼자 뭐했어? 혼자 뭐했어?
와, 이모 할머니 진짜.
자,
멋있다, 진짜 멋있다.
할매 신동이에요. 할매 신동.
할매 신동. 할매 신동이 뭐야?
할매 신동. 야, 알겠다. 근데 뭔지 알겠다.